살 안 찌는 사람들이 자주 먹는 음식 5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같이 먹었는데 왜 나만 살이 찌는 걸까요? 오늘은 실제로 살이 잘 찌지 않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자주 먹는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화면 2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첫째, 귀리입니다. 식이섬유와 복합탄수화물이 풍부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급상승을 막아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달걀입니다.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소화가 느리고 공복감을 줄여 군것질을 예방해줍니다. 셋째, 블루베리입니다. 당분은 낮고 항산화 성분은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과식 욕구도 낮춰주는 똑똑한 간식입니다. 넷째, 두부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포만감을 채우면서도 체중 증가 걱정이 적습니다. 다섯째, 아보카도입니다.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소량만으로도 포만감을 주고 혈당 안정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5가지 음식들은 공통적으로 포만감은 높고 혈당과 인슐린 자극은 낮은 식품들입니다. 하루 한 끼라도 이 음식들로 바꿔보면 살이 덜 찌는 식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